우린, 야, 우리 집에서 쓰는 컴퓨터가 몇 대고 스마트폰이 몇 대인데 <laughs> 이런 이야기 할 수 있죠. 근데 정작 필요한 것은 content writing. 어, 주어진, 마치 그 주어진 상품을 고르듯이 이모티콘 싼 거건 비싼 거건 뭐 이렇게 영상을 골라서 보내는 것이 아니라, 또 주어진 기기에 의해서 작동된 결과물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음, 내가 직접 내 감성을 탑재해서 말하고 또 글을 쓰고 있는가. 어, 즉 집안에서도 그 다음에 뭐 부모 자식 간에도 찍은 걸로 사진을 그냥 탁 보내주죠. 그건 누구나 지금 하는데, 내가 뭐를 생각을 한 담은 것들을 어떻게 시각적으로 영상적으로 다르게 메모하는 거, 거기에는 좀 더 소프트한 스킬들이 필요한 것이죠. 음. 이게 생각보다는 어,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음. 생각보다는 중요한 일이라는 게, 우리의 생활 환경은 어, 디지털 생태계가 점점 밀도 있게 구성이 될 거고, 그 생태계 안에는 영상 스크린 공간이 주어지는 거죠. 근데 영상 스크린 공간이라는 것은 이제 이 영화를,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고 집에서 티비를 보고 이런 시대가 아니라 그 스크린 속에 삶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코비드 십구의 이 시대를 이제 지나면서 어, 새로운 미래를 경험을 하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결국 디지털적인 소통의 문제고, 학교 교육에서도 이 화, 어느 날 갑자기 음, 화상회의 시스템을 학교 교육 환경에 들여오게 된 것이죠. 어, 이게 굉장히 이게 참 모순된 어, 그 상황입니다. 어, 회의를 위한 영상적 커뮤니케이션 시스템이 이제 교육을 위한 음, 시스템으로 음, 어, 그냥 적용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게 아마 이게 이 시스템도 정말 교육을 위한 영상 솔루션으로 어, 발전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근데 이런 과정에서 소외된 계층이나 사람들이 많죠. 어, 당연히 영상적인 커뮤니케이션, 온라인을 통해서 이런 문화적인 그 경험을 할 수 없는 사람들, 여러 그 다수의 사람들과 온라인에서 굳이 많은 소통이 필요하지 않는 여러 그 생계형으로 살아가시는 분들, 이쪽은 이 변화하는 미래를 경험하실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분들을 위한 다른 그 배려도 앞으로 필요할 텐데, 무엇보다도 노인분들, 겪는 공포, 저는 공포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어, 이 디지털 리터러시, 그 다음에 콘텐츠 writing skill을 모르는 데서 오는 불안, 이것은 어, 상당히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뭐 쉽게는 은행에 갔는데 어, 연세가 드신 분들은 따로 안내를 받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많, 많죠. 그런데 이 은행의 창구는 물리적인 오감각을 가지고 소통하는 곳인데 어, 이제 다 자동화되고 또 에이아이까지 이제 들어서면서 사람은 줄어들고 모든 것은 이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사실상은 오프라인에 가, 가서도 마치 컨택을 하러 갔는데 untact이 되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음. 그래서 보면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음. 고객인데도 불안하는 거죠. 그리고 가서 묻는데도 사람에 대한, 사람에 의해서 안내는 받는데 스스로가 해결을 하지 못하는 마치 그 열등생 같은 느낌을 받으면 얼마나 불쾌하겠어요. 갑자기 많은 것을 온라인으로 해결을 해야 되니까 돈이 있어도 주문을 못하고, 돈이 있는데 먹고 싶은 것을 골라서 먹지도 못하고, 조금 더 들어가서 주문은 할 줄 안다 그래도 아니 나는 조금 더 좋은 우유를 먹고 싶어. 근데 그걸 또 선택을 하려니 어렵고, 무엇에 비해서? 시장에 가서 물건 고르고 뭐 어디 백화점이나 가서 마트에 가지고 이렇게 직접 보면서 고르는 거하고는 다른 이야기인 거죠. 음. 흥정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런 뭐 재미도 없어요. 음. 그 잘못 영 하나 잘못 누르면 어, 돈 더 내야 되고, 나중에 이제 뭐 물론 요즘은 반품 뭐 여러 가지가 환불도 많이 시스템을 정비하고 있지만, 연세가 드신 분 아니면 꼭 저는 연세가 드신 분들이 다 이렇다라는 것도 아니죠. 어, 익숙하지 못한 분들은 상당히 두렵죠. 음, 제가 꼭 노인분만을 칭하는 건 아니고요. 이것은 전 세대가 다 걸려있는 부분이고 우리가 겪을 수 있는 아니면 빠질 수 있는 함정이다. 하나 그 일종의 저 개인적인 추억의 에피소드인데, 어, 이제는 돌아가셨지만은 저한테 이제 이모님이 한 분 계셨었는데 어, 칠십 년대 풍경입니다. 어느 날 그 집에 무선 전화기가 생겼어요. 어, 칠십 년대만 해도 한국의 집집마다 무선 전화기가 없을 때였습니다. 어, 당연히 이제 한국 제품은 아니었죠. 그러니까 무선 전화기가 하나 생겼는데 어느 날 이제 며느리는 싱크대 앞에서 콩나물을 다듬으면서 무선 전화기니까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끼고 이러면서 전화를 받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시어머니가 볼 때 못마땅한 거예요. 전화를 받을 때는 전화기가 있는 곳에 가서 전화를 받아야지. 콩나물 다듬으면서 전화 받으면서 이게 뭐냐고 경망스럽게 뭐 거의 그런 표현을 하셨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어, 소위 말하면 멀티태스킹이라 그러죠. <laughs> 이거는 불경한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아이들은 세상에 더 자유도가 넘쳐나서 무선 전화기를 어? 들고 바닥에 누워서 막 친구들하고 수다를 떠는 거죠. 아니, 이 할머니가 볼 때는 세상에 전화를 누워서 방바닥에 엎드려서 전화를 받다니. 응? 그러면 정작 이 할머니는, 이 이모님은 어떻게 전화를, 무선 전화기를 어떻게 사용했냐면은 선이 더 짧아졌어요. 선이 없는데 전화기 본체에 가서 가깝게 <laughs> 받으시는 거예요. 편히 앉지도 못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소파에 눕지도, 기대지도 못하고. 제가 가끔 이런 이야기를 그 강의 시간이나 어떤 뭐 강연 때 하면은 뭐 이렇게 남녀노소 관계없이 조금 웃으세요. 근데 우리도 그와 같다는 거예요. 사실 무선 전화기 이전에 유선 전화기의 역사는 훨씬 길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선에 묶여 있었죠. 갑자기 선을 없애놓는다고 해서 내 몸이 자유로워질 수가 없고 내 생각이 자유로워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어린아이들은 그 환경에서 유선, 선이 있는 경험에 대한 문화가 그런 그 삶이 짧았던 어, 세대는 그냥 바로 어, 그냥 적응을 하는 것이죠. 그걸 우리가 적응이라고 부르는데, 지금의 디지털 그 원주민이라고 하는 세대가 디지털 친화력이 있고 뭐 이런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바로 친화력을 갖고 있지만 이 세대도 결국은 또 다른 사용자 환경, 또 다른 새로운 문화적 인터페이스에서 십 대가 이십 대가 될 때, 이십 대가 삼십 대가 될 때 이렇게 흘러가면서 그 간극을 체험하기 마련이다. 더군다나 어떤 간극이 있느냐? 이런 수직적인 간극만 있는 게 아니라 저는 수평적인 간극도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컴퓨터가 간단했어요. 집에 모셔놓는 컴퓨터라든지 아니면 랩실 가는 컴퓨터 이렇게 돼 있는데, Computer is everywhere. 컴퓨터가 도처에 있는 거예요. 그 컴퓨터인지도 모르는 컴퓨터들. 이미 컴퓨터가 이미 컴퓨터죠. 스마트폰 포함해서.
그런 데서 오는 어, 편리함도 있지만 어, 불편함, 생경함, 음, 이런 일들이 어, 펼쳐지고 있다. 그러면 어, 불편함을 겪거나 아니면 소통에서 어려움이 있는 분들한테는 선택적인 그 디지털 리터러시의 숲을 조성해주고 또 그 개인, 집단, 연령별로 다 다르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즉 수평적인 간극을 우리가 그런 문제도 겪는다라는 건 그, 어, 그만큼 이 생태적인 어, 문화, 디지털 문화 생태적인 어, 교육을 해서 풀어가야 된다. 이건 학교 교육만 갖고도 안 되고 학교 안의 교육도 이제는 어, 디지털 컴퓨터 랩을 통해서 디지털 교육을 받는 시대는 이미 끝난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우리가 그걸 이제 그 디바이스 유저라 그러는데, 예를 들어 소프트웨어 라이센스를 하나 구하게 되면 자기가 정해진 그 컴퓨터에서만 사용하는 거. 그것은 굉장히 상대적으로 비용도 싸지만 그만큼 자유도를 억압하는 거죠. 근데 이제 네임드 유저라고 내 이름만 있으면 마치 에스엔에스죠. 음. 아니 우리가 어떤 에스엔에스를 할 때에 어, 집에 가서 해야 된다면 그게 에스엔에스겠어요? 어? 즉 컨텐츠 writing을 할 때 사진이건 비디오건 이런 것들을 자기 그 소통을 하기 위한 표현을 각, 표현을 위해서 할, 할 때면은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사실상 이런 제가 말씀드린 이런 그 디지털 숲, 디지털 리터러시 숲의 생태계는 이런 생태계를 구성할 수 있는 많은 기반들은 기술적으로 다 어, 올라와 있어요. 올라와 있는데 어, 그러면 숲을 나무로 보지 않고 숲을 갖고 나가는 그런 어, 노력들이 필요하겠죠. 음. 뭐 이것은 뭐 교육만 갖고 가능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교육 문화, 뭐 정치 문화, 뭐 기타 등등의 여러 그 문화적인 교육 아니면 교육 문화가 필요하다. 그래서 새로운 문화적인 인터페이스, 교육 문화의 인터페이스를 구축할 필요가 있다. 어, 그래서 이 IT 강국이 정말 어, 좋은 사례를 보여줌으로 해서 어, 이 전 세계에도 여러 가지 파급력을 지닐 수 있는 모범 사례가 될 수 있는 그런 그 계기가, 그런 변화가 일기를 어, 바랍니다.